바쁜 여러분들의 시간을 절약해드리기 위해 준비한 삼 분 지식 시리즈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조리개 셔터스피드 ISO로 적정 노출을 맞추는 법에 대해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일 편을 안 보신 분들은 먼저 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스탑은 밝기의 차이를 나타내는 용어인데요. 스탑이 일씩 높아질수록 밝기는 두 배가 밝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플러스 일 스탑은 영 스탑에 비해 두 배가 밝고 반대로 마이너스 일 스탑은 영 스탑에 비해 두 배가 어두움을 의미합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카메라를 보시면 이와 같은 노출 보정 값이 있으실 텐데요. 이 값이 스탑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리개 셔터스피드 ISO 값을 조절하면 스탑에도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먼저 ISO는 숫자가 두 배 커지면 일 스탑이 높아지고 두 배 밝아지게 되고요. 반대로 ISO 숫자가 두 배 작아지면 일 스탑이 낮아지고 두 배 어두워지게 됩니다. 다음으로 셔터스피드는 값이 두 배 느려지면 일 스탑이 높아지고 두 배 밝아지게 되고요. 반대로 셔터스피드가 두 배 빨라지면 일 스탑이 낮아지고 두 배 어두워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조리개는 숫자가 루트 이 배 작아지면 일 스탑이 높아지고 두 배 밝아지게 되고요. 반대로 조리개가 루트 이 배 커지면 일 스탑이 낮아지고 두 배 어두워지게 됩니다. 조리개는 셔터스피드 ISO와 다르게 루트 단위로 조절이 되기 때문에 조금 까다로운데요. 일 스탑의 밝기 차이에 따른 조리개 값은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그럼 조리개 셔터스피드 ISO로 적정 노출을 맞추는 방법을 예를 한 가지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조리개 값은 십일, 셔터스피드는 일 초, ISO는 백으로 세팅해서 노출 보정 값을 영으로 맞춰 놓았습니다. 여기서 만약 아웃포커싱 효과를 주고 싶다라고 하면 조리개를 열어줘야겠죠. 그래서 조리개를 열어보겠습니다. 조리개 값을 한 단위씩 열어줄 때마다 삼분의 일 스탑씩 화면이 밝아지게 됩니다. 저는 조리개를 이까지 열어보겠습니다. 조리개를 십일에서 이까지 열어주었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조리개와 스탑의 관계에 따르면 다섯 스탑을 더 밝게 해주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다섯 스탑이 밝아진 만큼 다시 다섯 스탑을 낮춰줘야 적정 노출을 맞춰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셔터스피드나 ISO로 다섯 스탑을 낮춰줘야 하는데 ISO는 이미 백으로 숫자가 낮춰져 있기 때문에 셔터스피드를 더 빠르게 조절해서 노출을 맞춰주면 됩니다. 셔터스피드가 두 배 빨라질수록 일 스탑씩 어두워진다고 했기 때문에 셔터스피드를 일 초의 절반씩 다섯 번 빠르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셔터스피드를 삼십분의 일 초로 세팅하면 다시 노출 보정 값이 영으로 맞춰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조리개 셔터스피드 ISO를 적절히 서로 조절해가면서 노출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